본격 색조.
네, 파티입니다.
네, 아이 메이크업은 이거 하나로 다 끝내거든요.
에뛰드하우스의 베이크하우스 팔레트입니다. 네.
좀 daily하게 할 때는 이렇게 3개 하고 분위기가 있는 듯 만 듯 하려면 이렇게 3개? 하나 이렇게. 저는 이렇게 해보고 수아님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이게 좀 더 붉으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카페라떼 우유 많이 색상을 베이스 전체 깔고 눈 under에도 한번 슥슥.
네. <laughs>
저는 크림치즈 베이글 쓸게요.
네.
슥슥.
티는 많이 안 나네요.
네, 이걸로 조금 더 음영.
네. 좀 더 좁게.
네.
너무 오렌지야.
그래서 좀 털어야 돼. 많이 털어야 돼요.
<laughs>
이 팔레트 중에 그 색깔이 제일 발색이 세가지고
이런 느낌인 거죠. 좀 더 칠까요?
약간 이렇게 이렇게.
아, 위쪽으로 더.
네.
이런 느낌, 약간 더 이렇게.
네, 내가 팔레트가 너무 센데.
아, 그래요? 이 정도. 평소에 하시던 것보다 제가 지금 한 게 좀 과하다고 하시네요. 제가 느끼기에도 그렇습니다. 태기님 너무 데일리 하시다.
네. 네.
<laughs> 네.
이거를 눈 앞머리에 살짝만, 살짝만.
아,
그냥 이거랑 여기랑 좀 연결돼 보이는 전체적으로.
너무, 섬세스. 별로 과하지 않은데요?
조금 더 하고 싶으면 이 색으로 중앙에서 여기까지만 그냥 일자로 쭉 삼각선 메운다는 생각 말고.
네. 아, 그냥 이 점막 따라서.
네.
괜찮네. 요런 느낌. 음영만 잡아준 태기님의 데일리 컬러 조합이고, 저는 약간 이렇게 조금 그래도 붉은 음영이 들어간 느낌이 드는 느낌입니다. 에뛰드 역시 daily하다. 그 립인가요 이제? 립 파티거든요 거의 지금. <laughs> 톤별 베스트 요런 거?
맞아요.
좀 무난하게 바르고 싶으면 에뛰드하우스 피치모탈 베이지 컬러랑
미아님이 런칭한 브랜드.
미아님이 런칭하신 피치피치의 컬러 뭐예요?
숫자로 돼 있는데 제일 낮은 숫자예요.
제일 낮은 숫자. <laughs> 이거 약간 웜 톤이죠 이것도.
맞아요.
그냥 손에다 해볼게요.
네.
약간 이런 느낌의 컬러 조합이네요. 코랄 피치 이런 느낌으로 쓰기 괜찮네요.
네.
얘네 다 락커죠 약간.
네. 좀 매트해서
지속력도 좋은 조합이라서 좀 이제 묻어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좋을 것 같고.
저는 이거 쿨 톤 분들도 쓸 수 있는 걸로 에뛰드.
아, 쿨 톤 분들 쓰시기 괜찮은 거는 에뛰드하우스 더스티 피치, 베러 립스톡 더스티 피치 컬러랑 디올의 750번.
네.
요거는 아이고 괜찮다. 채도 좀 있네요 근데.
네.
이건 아까보단 조금 더 핑크기가 느껴지는 그런 컬러 조합이고 자연스러운 쿨 톤 이런 거 괜찮을 것 같고,
다음엔 좀 쨍하게 바르고 싶을 때는 이거를 좀 깔고 이거를 그 위에 그냥 톡톡톡톡.
요거는 틴트 달콤한 코랄 캔디 컬러랑
비비드 샤인 틴트 달콤한 코랄 캔디 입생로랑 루쥬볼륍떼샤인 14호요.
14호입니다, 여러분. 진짜 쨍하다. 쨍! 그런 쨍한 느낌.
이거는 이렇게 바르면 또 뜨고 이러니까 그냥 톡톡톡톡 치는 정도만.
저는 쿨 조합 한번 해보고 태기님은 쨍 한번 갈까요?
네.
그냥 내 입술에서 조금 더 핑크? 이런 느낌? 조금 쨍하긴 하네. 저에 비해서 오렌지 오렌지 하네요. 괜찮다. 톤에 맞게 여러분 좀 조합하는 이런 것도 하나만 바르는 시대에서 조금 이제 타이핑하는 것도 여러분 필요합니다. 그래서 두 개씩 섞어 바르시되 좀 이제 비싼 게 섞여 들어가 있긴 하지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. 이제 뭐죠? 야, 이렇게 메이크업 끝인가요?
네.
생각보다 별로 간단한데? 프로세스가 엄청 많진 않으시네요.
재밌을 때는 팍 하는데 귀찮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하고 나가야 되니까.
귀찮스. 오케이, 오케이. 향수 타임! 향수는 또 이게 여러분들이 계속 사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렴이부터.
저렴이요?
네.
러쉬 건데
What would love do? 러쉬 향수도 여러분 꽤 괜찮아요. 이게 뭐지?
막 뿌렸을 때는 지금 거기서 약간 생강차 향 나지 않아요?
네, 진저. 그러네. 레몬이네, top은.
네. 시작했을 때는 레몬인데 점점 이게 변해서 이거 뿌리면은 다들 좋다고 그래요.
되게 내추럴한데 약간 생각나다가 겨울 느낌인 것 같은데요, 살짝?
약간 달달하다가 맞아요.
제가 느끼기에 한 20대는 넘어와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
대학생. 네.
뻔한 겨울 바닐라 이런 거 아니라서 되게 괜찮은데?
스파이시한 걸 써보고는 싶은데 부담되니까 레몬으로 먼저 휘감고 나중에 이게 아 이런 향이구나 싶을.
이거 저희 카페에서 한번 보여주지 않으셨나요?
맞아요.
그죠? 괜찮다. 러쉬 향수 이거 한 3, 4만원?
맞아요. 4만 원.
4만원? 괜찮습니다, 여러분.
이건 이제 새로 나올 거. 네, 오늘부터 새로 나올 거라서 스페인에서
신상 Honey I Washed the Kids. 자기야, 애는 내가 씻겼어. 이건가요? 맞나요? 오? 요구르트.
요구르트랑 약간 꿉꿉한 게 꿀향 나서 요구르트랑 밀키스 같은 향.
<laughs> 아. 우와, 짱 신기하다.
예.
상큼한데 요구르트다. 되게 신기하네. 여러분 이건 꼭 맡아보고 사세요. 이거는 막 사면 안 될 것 같아요. 애들은 내가 씻겼어 라는 향입니다. 그리고 뭐 있죠?
다음에는 네, 딥티크 탐다운데 절간향.
좀 비싼 거죠 이제. 아저씨들의 one pick이죠.
그래서 이거를 어디에 뿌리고 가면은 좀 애매하죠. 다들 왜 너한테 이런 향이 나? 라는 반응?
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?
잘 때 뿌려요, 잘 때.
이게 뚜알렛이 전 더 좋아요. 퍼퓸보다. 퍼퓸 너무 절간이라 뚜알렛이 딱 좋고, 이 정도면 은은해서 괜찮지 않나?
절간향.
좀 사우나 냄새 나긴 하죠.
네.
그냥 딥티크에서 남자 거 추천해주세요라고 하면 <laughs> 추천해주는 향 거의 탐다오 추천해주는데, 향 자체는 독특한데 워낙에 많이 쓰는 향수라서 그 막 개성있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.
거의. 마지막은 겔랑인데 그냥 친구 샘플.
겔랑. 지금 요구르트 냄새밖에 안 나. <laughs> 온몸에서.
약간 바닐라 향 나요.
<laughs> 네.
바닐라 향.
아, 이건 바닐라예요? 겔랑의 이거 뭐예요, 이름이?
몽겔랑.
몽겔랑.
그래서 저도 친구가 이걸 샘플을 줄 때 의아했던 게 이게 안젤리나 졸리를 형상화해서 만든 향수기 때문에 그래서 왜 이 향을 나한테 선물을 해줬지? 하면서 근데 처음에는 약간 라벤더 향 같은 게 확 났다가
좋은데요? 겔랑이라 좋은 게 아니고
라벤더 같은 게 확 났다가 약간 점점 점점 파우더리해지는데 그게 <laughs>
고급스러운데? 이거 뭔가 마초 같은 느낌인 분들보다는 조금 감성적인 느낌으로 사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니트나 코트 같은 거 잘 입는 분.
물론 지금 제 몸에선 요구르트 냄새밖에 안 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센데 이거? 이거는 가서 그냥 시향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. 인생에 한 번쯤 맡아봐야 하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향수도 굉장히 다양하게 보여주셨는데 가격대에 맞게 여러분 한번 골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끝인가요?
네.
고생하셨습니다. 하나, 둘, 네 해주세요.
네.
네!
네.
제가 좀 오늘 여기서 사고 싶은 거 개인적으로 있다고 하면은 겔랑 요거 향수 진짜 괜찮네요. 요거 약간 저도 셔츠 입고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genderless하게 뿌리기 되게 괜찮은 향수인 것 같고, 이것도 사실 되게 좀 땡겨요. 꼬달리 요거 세럼? 미백 효과도 있다고 하고 질감도 괜찮아가지고 욕심이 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고요. <laughs> 그리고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평소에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제품 얘기를 많이 할 친구가 몇이 없으니까 오늘 재밌게 떠들어서 정말 좋았어요.
사실 카페에서 이미 얼굴이 익숙했어요. 지하철에서 올라오시는데 그냥 아, 태기님이구나, 안녕하세요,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알던 사람 한 번 더 만난 약간 그런 느낌이라 저번에도 뭐 운전님 나와주셨을 때도 그렇고 저희 비그루머 초대석 앞으로도 기회 된다면 이렇게 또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는 진행해서 또 이제 저의 추천템에 질리신 분들을 위한 이제 다양한 것들도 준비해볼 생각이니까 궁금하신 거 오늘 여기 있으시다면은 좀 구매하셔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비그룸 카페 많이 놀러 오시고, 그죠?
네.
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